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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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네, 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랜만에 여기 기장에 왔습니다. 설튜브 영상에서 한 번씩 봤는데 명문 수제찌 공방입니다. 오늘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좀 보여준다 하셔서 오랜만에 또 겸사겸사 왔습니다. 여기는 빅스타 수제찌 만드는 명문 수제찌 공방입니다. 들어가서 한번 만나보시죠. 어, 안녕하십니까.
어서 오십시오.
<laughs> 알사탕 많이 만들고 있네. 오늘 뭐가 좋은 게 있어서 이 불렀습니까?
얼굴 보는 게 좋지 뭐가 좋습니까?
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어서 있어.
<laughs> 예.
안녕하세요, 어서 오세요.
아, 찌 많지요. 구멍찌 종류 한 팔 종 정도 되지. 칠 종, 팔 종 정도 되지.
예, 예, 네.
빅스 원, 빅스 투 일이 안 나가고 빅스 나인도 있고 막 이렇던데.
홀수는 구멍찌, 짝수는 막대찌.
예. 예.
내가 막 헷갈리니까 그래 주문서를 보면 홀수는 짝수인지 내가 알거든.
아, 그래요. 전 제작이 공장 안에서 다 만들어지는 막대찌 구멍찌입니다. 신제품 찌. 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 공짜 광고입니다. 공짜 광고. <laughs> 광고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신제품 얘기 좀 해주이소.
예. 코르크 비자립지입니다. 몸통이 짧다 보니까 물속에서 예민하게 반응합니다. 이것처럼 이렇게 크면 이게 물속에서 저항을 좀 받을 건데 이거는 저항이 없어서 너무 예민합니다.
음. 예.
선상에서도 쓸고 직백에서도 아마 써도 될 겁니다. 한 전박 한 십 미터 던질 때는 막대찌 쓸 때 요거 써도 충분합니다. 그리고 이게 일 호하고 일 점 오하고 두께로 이게 요걸로 부력을 잡아놨기 때문에 다른 추나 이런 게 없습니다. 이거는 압축 코르크를 가지고 만들어놨기 때문에 예, 오동도 하고 나노도 해보고 했는데 코르크가 물에서 무게중심이 가장 정확하게 나와가지고 코르크로 작업했습니다.
음, 와인병에 들어가는 그거 말씀이시지. 음.
solid는 무거워가지고 못 쓰고 크라스는 좀 가볍기 때문에 크라스, solid가 아니고 이는 크라스입니다.
예, 예. 음.
찌 종류에는 갈대도 있고 발사도 있고 막대찌에서는 재료가 그리 있는데 몸통 부위가 적기 때문에 오히려 발사보다 더 예민하게 입질이 들어옵니다. 예.
쪽쪽 빠른지 한번 가져가고 한번 실제로 한번 써봐야 되겠네.
한번 써보이소. 써보고 짝짝 빨리면 그때 다시 고기가 찌 사진 찍어 버려 있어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오늘 들고 낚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한 가보이소.
아, 여기는 삼천포항입니다. 구독자 한 분하고 둘이서 선상낚시 할 계획입니다. 오랜만에 감성돔 선상하는데요. 오늘 탈배는 꽃청춘 이 호입니다. 사랑도권에 가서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 덕발이 십이 미터권 내가
아, 선장님 믿습니다. 많이 믿어볼게요.
빨리 잡고 빨리 퇴근하지요.
<laughs> 내가 원하는 기다.
저도 그걸 원합니다.
이 호 하면 됩니까, 선장님? 반유동 오랜만에 하네. 오늘 조류가 여섯 물이네, 여섯 물. 자, 막대찌를 할 때는 처음에 보통 찌하고 같이 끼워서 하는데, 그러면 막대 파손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 먼저 다 해놓고 찌를 넣는 것도 좋습니다. 갑자기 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. 자, 수심은 좀 더 주도록 합니다. 말리는 거 생각했어. 낚시 준비 다 했습니다. 오늘 쑥쑥 빠는 찌 가지고 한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미끼는 경단 그리고 크릴 이렇게 씁니다. 지금 철에는 잡어가 좀 있기 때문에 경단도 잘 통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잡어가 없으면 크릴 쓰면 되는데, 잡어가 있을 때는 아무래도 가을철에는 경단이 좀 낫습니다. 찌는 아까 보여드렸던 빅스타 신제품 수심이 재보니까 한 십일 미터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호찌 입질이 쏙쏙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. 자, 뽕긋하게 씁니다. 보통은 목줄을 선상할 때는 좀 짧게 주거든요. 목줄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좀 길게 주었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봉돌을 중간에 좀 따라서 찌톱을 조금 낮췄습니다. 이 잡어가 있다. 잡어 쑥쑥 건드네요. 쏙쏙하네. 선상에서 이렇게 내리다 보면 미끼가 이 원줄을 타고 도는 경우가 있거든요. 이럴 때는 중간중간에 내리면서 잡았다가 내렸다 잡았다 내렸다 해주면 목줄 꼬임을 좀 방지를 하는 편입니다. 내려가다가 원줄을 꼬이게 되면 허당 낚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유의하셔서 잡았다 놔줬다 해주시면 좋아요. 물이 좀 잘 가게 되면 잘 안 걸리는데 물이 안 갈 때 좀 많이 걸립니다. 선상 찌낚시 같은 경우에는 좀 수월합니다. 갯바위 같은 경우에는 장비도 많아야 되지만은 선상 같은 경우에는 선장님이 밑밥도 치주고 하기 때문에 시간대마다 이 수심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수심 잘 맞추시고 선장님 흘려주라는 대로 잘 흘려주면 고기만 있으면 잘 무는 편입니다. 그래서 여성분들도 채비만 해주고도 던질 수 있는 그런 쉽게 감성돔 잡을 수 있는 게 선상낚시 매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완전 연밭이네. 가다가 많이 걸리네. 아이고, 성대 오랜만에 만나네. 제가 안 내려가길래 미끌림인 줄 알았더니. 어. 들어갔어. 아니다, 숭어다, 숭어. 거기 들어갔다, 이.
한번 보자. 아,
어, 좋아.
반갑다, 감시야. 아, 가을 감성돔입니다. 야, 감시 이리 쉽나? <laughs> 감시 밑에 수백 마리 들어와 있었으면 좋겠다. 선상 흘리면서 오자 잡은 지 오래됐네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, 좋아. 축하합니다. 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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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. 힘을 안 쓰노? 한 박아라. 그렇지. 박았어, 박았어, 박았어. 아유, 놀래라. 힘을 안 쓰길래. 설마, 빨간색이가 벤치다. <laughs> 벤치다, 벤치. 이야, 벤치도 뭅니다. 토실토실하네. 약속의 시간. 감시는 약속 안 했는데 사람들만 약속한다, 이거. <laughs> 어우, 던져.
아,
<laughs> 발 터질 때 봐라. 이게, 이게 벤치다, 벤치 봐라. 깨끗하게 잘렸네. 벤치는 어쩔 수 없다. 다시 한 번만 물어줘. 갯바위도 마찬가지고 선상도 마찬가지고 미끼 달고 딱 감을 때 그릴 달려있는 저항 느낄 수 있으면 낚시 어느 정도 올라왔다 보면 됩니다. 그릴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알면 막 그 정도면 중수 봐줘야 된다.
어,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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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
내보다 낫다. <laughs> 삼십이. 완전 갈감시. 자, 약속의 시간 돼서 이제 한번 해볼까? 챔질 할락하게 올라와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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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니다, 숭어다. 씨.
왔다, 왔다.
아니다.
왔다.
<laughs> 어, 어. 숭어다, 숭어. <laughs> 그래.
숭어 맞네, 숭어.
아니, 잔마리가 까딱까딱 하더라고. 근데 잔마리입질이다, 이거. 센 놈은 아니라. 한 삼십오 되겠다.
숭어예요.
어, 아이. 이거 뭐, 지금 이 때가 안 때인데 숭어가 나오노.
숭어 나오면 안 되는데.
숭어가 왜 이리 은색이고.
은색 숭어.
역시 세 시 약속의 시간이 있네. <laughs>
그러거든요. 오, 오, 이러. 왔다.
또 왔다.
왔다. 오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고기 들어왔는 것 같다. 와, 크다는 입에서 소리 나온다, 이거. 와, 이거 크다. <laughs> 오랜만에 감성돔 선상낚시 아이템 하나 받아가지고 열심히 해봤습니다. 생각보다 큰 마리수는 안 되지만 그래도 쏙쏙 빠네요. <laughs> 감성돔 낚시 사실 안 하시는 분들은 아이고 이 감성돔 귀하긴 귀한데 잡기가 힘들다 보니까 하기가 좀 힘든데, 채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선장님들이 잘 압니다. 채비도 물어보고 친구라든지 누가 잘하는 친구하고 같이 채비만 만들어줘도 낚시를 잘 못하시는 분들도 조금만 설명을 들으시면 쉽게 만날 수 있는 게 감성돔 선상낚시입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예전에는 야 감성돔 낚시 그거 갯바위 아니면 뭐 고기도 안 치준다 하고 뭐 이럴 때도 있었습니다. 근데 실력이 안 되고 또 위험하거나 부득이하게 갯바위 낚시가 힘든 경우에 꾹꾹거리는 손맛을 좀 쉽게 보기 위해서는 감성돔 선상 낚시도 충분히 매력 있는 생활 낚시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막대찌가 제가 해보니까 상당히 예민하고 잘 드니까 여러분들도 생각이 있으시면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 광고 아닙니다. 그리고 광고면 광고다 뭐 하겠지만 뭐 광고도 나쁜 것도 아니지만은 친분이 있는 사장님이고, 그래서 오랜만에 또 찌 받아가지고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. 자, 괜찮으니까 여러분들도 선상 전용찌 필요하시다면 구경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꽃보다 청춘 올 초부터 해가지고 감성돔이라든지 뭐 갈치라든지 많이 탔는데 우리 젊은 선장님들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. 오늘 이 호 탔습니다. 시간 되시면 이 젊은 선장님 친절하고 하니까 꼭 한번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따봉.